안녕하세요, 듬아예요. 오늘 보여드릴 겨울 코디룩은 제가 데일리하게 입는 스타일로 꾸려봤어요. 첫 번째는 이번에 새로 산 니트 원피스. 니트 원피스지만 키 백칠십오인 저에게는 조금은 미니멀한 길이감이라 바지나 치마 같은 하의는 꼭 입어줘야 해요. 이렇게 팔을 올렸을 때 엄청 숏해지기 때문이죠. 그래도 뒤가 더 길게 나온 니트라 키 큰 분들이 원피스 느낌으로 입기에도 좋았어요. 여기에 숏한 길이감의 패딩을 매치했는데요. 역시나 앞쪽이 더 짧게 사선 커팅된 스타일이라 다리가 더 길어 보이는 효과도 있어요. 다만 패딩의 앞 길이감이 너무 짧기 때문에 바지에 코디했을 때에는 비율적으로 예쁘지 않아서 치마나 원피스에만 코디해서 입어주는 패딩입니다. 모에에서 구매한 빅 쇼퍼백도 매봤는데 평소 미니백을 좋아하지만 요즘은 이렇게 큰 백도 좋아해서 종종 구매하고 있어요. 같은 니트에 하의만 바꿔 코디해봤는데 이건 작년에도 소개했던 캉캉 스커트예요. 모든 니트류에 잘 어울려서 코디하기 쉬운 스커트라 정말 잘 입고 있습니다. 여기에 롱코트 하나 매치해주면 끝! 요즘은 편안한 스타일이 좋아서 좀 캐주얼한 느낌으로 운동화를 신었는데 여기에 앵클 부츠로 바꿔 신으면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이 코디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니트, 플리츠 스커트, 부츠 조합이에요. 특히 이 니트 핏이 너무 예뻐서 자주 입는데 깊은 브이넥으로 목이 길어 보이는 느낌을 주면서 여리한 듯 밑단이 풍성해 보이게 퍼지는 타입이라 다리가 얇아 보여요. 이 옷은 제가 듬성이를 처음 만나던 날 입었던 옷이라 특히나 애착이 가는 옷이기도 해요. 패턴이 화려한 옷이나 알록달록한 옷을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이건 컬러 배색이나 패턴이 너무 귀여워서 잘 입고 있어요. 부츠는 제 영상에서 자주 소개했던 스타킹 부츠입니다. 이 코디는 꾸민 듯 보이지만 굳이 코디를 신경 쓰고 싶지 않은 날 입는 스타일이에요. 베이직템인 블랙 폴라티에 블랙 팬츠, 블랙 워커는 가을까지 입어주고 겨울이 되면 여기에 박시한 무스탕을 하나 걸쳐줍니다. 뭔가 신경 쓰고 싶지 않은 날의 스타일이기 때문에 bucket hat도 써주는 편이에요. 전체적으로 심플한 블랙 블랙 그림자 룩입니다. 이 무스탕은 남성 라인으로 나와서 무게감이 있긴 한데 핏이 답답하지 않으면서도 소매 길이감이 딱 적당하게 떨어져요. 키가 커서 무스탕 핏이 항상 어색했던 분들은 그냥 부드러운 소재감의 남자 무스탕을 구매하시면 더 예쁠 거예요. 이 코디는 가벼운 산책 나갈 때 입기 좋은 스타일이에요. 귀여운 키는 아니지만 귀여운 느낌을 조금은 낼 수 있는 룩입니다.
가방은 톰포드에서 사은품으로 받았던 뽀글이백. 전체적으로 베이지 색감의 코디로 모자도 뽀글이 모자, 아우터도 뽀글이를 입어 귀여운 느낌을 무한하게 내볼게요. 이 코디는 넥라인이 독특한 듯 귀여워서 너무 좋아요. 멜빵은 미야미야 멜빵 바지인데 저한테는 길이감이 좀 짧아서 아예 롤업해서 입어주고 워커를 매치했어요. 워커도 목이 길지 않고 도톰한 느낌이라 귀엽습니다. 마지막 코디도 산책 나갈 때 자주 입는 스타일인데 좀 더 데일리한 느낌으로 입고 있어요. 레깅스에 편안한 티셔츠, 가디건, bucket hat으로 심플하게 코디를 해줍니다. 여기에 운동화를 신어주면 너무 편한 느낌이라 산책 거리에 따라 워커를 매치해주기도 해요. 레깅스는 이번에 산 찐님 레깅스인데 아주 좋습니다. 가을까지는 이렇게 입어주고 겨울엔 아우터를 하나 더 해주는데 정말 기본 스타일이라 힙을 가리는 길이감에 어떤 아우터를 매치해도 잘 어울려요. 이 라이프 뉴욕 아우터도 제가 정말 좋아하고 잘 입고 있는데 남녀 공용으로 나오는 옷이 많은 브랜드라 입었을 때 핏이 편해서 좋더라고요. 제가 입은 이 아우터는 reversible로 뒤집어서 입으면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데 저는 이 강아지가 귀여워서 항상 흰색으로 입고 있어요. 이렇게 자주 입는 스타일의 겨울룩 영상은 끝이에요. 그럼 안녕!